안녕하세요. 한방건강티비 웰빙 스튜디오의 통증과 체형의 강의를 맡은 한의사 김수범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골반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골반대라는 것은 이제 이 엉덩이 부분이죠. 엉덩이 부분인데 이 장골과 천골, 꼬리뼈 이렇게 되어 있고, 위로는 이제 그 요추가 연결되고 아래로는 골반에서 양 다리로 내려가는 이 고관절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부위가 이제 골반대가 되는데요. 이 골반대라는 것은 우리 몸의 중심에 있죠. 어, 다리를 지탱해서 서 있는데 요것이 이제 상당히 그 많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골반대가. 예, 그 장골이나 이게, 이게, 이게 앞으로 이렇게 그 가는 경우도 있고 뒤로 가는 경우도 있고 좌우로 그리고 전후로 또 이제 전체적으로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그 중에서 많이, 많은 증세가 이제, 아, 바로 이제 골반이 앞으로 기우는 건데, 이 골반이 앞으로 기울게 되면은, 아, 골반, 어, 골반이 앞으로 기울면은 이제 이 다리가 이제 벌어지면서 오다리가 되고, 아, 그, 오, 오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많이 보는 것이 이제 여러 여성분들이 하이힐을 많이 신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골반이 앞으로 돌아가면서 오다리가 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반대로 골반이 뒤로 넘어가는 경우, 뒤로 넘어가는 경우는 그 척추가 바르게 되면서 고관절이 뒤로 반대로 이렇게 그 벌어지게 되죠. 오다리는 이렇게 되는데 엑스다리는 이렇게 되는 엑스다리를 됨으로써 이게 무릎에 영향을 주고 보기도 싫어지게 됩니다. 아, 이와 같이 이제 골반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몸에 영향을 많이 주고요. 어, 또 이제 이 골반이, 어, 이 오게 되면은 이게 몸의 중심에 있으면서 이것이 바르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틀어지게 되면은 이게 골반 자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이것은 이제 척추에도 영향을 줘서, 어, 요추가 휘어지고, 요추가 휘어진 것을 그대로 놔두게 되면 흉추가 휘어지고, 흉추가 휘어지고 이렇게 하면서 앞뒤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좀 많이 균형이 깨지면서 여러 가지 그 측만증이 오는 그런 증세가 나타나고요. 또 이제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 그러면 자연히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우리 몸의 저 중심이 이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배가 나온 경우 보통 이런 증세가 많이 나타나는데, 골반이 앞으로 기울면은 배가 나오고, 그러면 척추가 전만증이 심해져서 심해지게 됩니다. 그럼 배를 내밀고 척추가 휘고, 그러면 몸이 뒤로 넘어가니까 다시 이제 등을 구부리면 등 굽음증이 있음으로써 몸의 균형을 잡아지고요. 또 이제 등이 굽으면 목을 또 뒤로 해가지고 커브를 만들어주는, 이렇게 몸에 계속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바로 예, 골반으로 인해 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중심을 잡는 것은 바로 이 골반의 상태를 어떻게 잡는가에 따라서 이제 우리 몸에 어, 달라지게 되죠. 그리고 이 골반이라는 것은 또 골반 자체로만 있는 게 아니고 다리에서부터 올라오기 때문에, 아, 발이 이제 평발이라든가 까치발인 경우, 이것이 이제 몸에, 아, 평발인 경우에는 약간 벌어지고 까치발인 경우에는 약간 오므라지는 이런 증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우리 몸에 보면은 가끔은 이제 왼쪽 오른쪽이 다른 경우도 있거든요. 한쪽은 평발이고 한쪽은 까치발인 경우. 그런 경우는 이제 이게 몸의 균형이 깨지면서 몸이 기울어지게 돼서 골반이 기울어지면은 바로 이제 척추가 바로 휘어지는, 아, 그런 증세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 이제 골반이 오게 되는 증세로는 이제, 아, 이 골반 자체의 병보다는 이제 이 골반이 틀어짐으로써 허리 디스크, 어, 목 디스크가 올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이 골반이 이제 틀어지면 골반 자체 병으로서 이제, 어, 좌골신경, 어, 엉덩이 쪽으로 내려가는 좌골신경이 있거나 아니면 그, 어, 이상근 증후군, 그러니까 골반과 천골을 이어주는 그 근육의 긴장으로 인해 가지고 좌골을 누름으로써 나타나는 그런 증세가 있고, 또 이제 이 골반이 틀어지게 되면 이것은 바로 이제 그, 어, 이제 고관절에도 영향을 주게 되죠. 고관절이 양쪽에 있는데 이것이 골반이 틀어지면 한쪽은 꽉 닫고 한쪽은 여유가 있으면서 이제 그 문제가 없는데 눌리는 쪽에는, 어, 염증이 일어나고 이것이 오래되면은 괴사까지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이 고관절 증, 증세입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이제 이 골반을 맞춰주는 치료를 하죠. 어, 침을 놓고 이제, 어, 침 놓는 방법을 쓰고 이제 추나요법이라든가 벌침요법, 아, 그리고 이제, 어, 매선요법 등과 같이 이용을 하게 되는데, 그 추나요법은, 추나요법이나 골교정요법은 뼈를 중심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주는 거고, 어, 매선요법은 근육을 강하게 한다든가 근육에 있는 혈자리를 강하게 함으로써, 어, 골반의 그 균형을 잡아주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고요. 또 이제 많이 이제 뭐 유착이 된 경우에는 이제 그 침도요법 등의 여러 가지 치료법을 쓰는 것이, 아, 바로 이제 골반을 조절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그 결, 견갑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견갑대. 이것은 어깨 부위를 말하는 거죠. <clears throat> 예, 골반이 이제 우리 몸의 중심에서 움직인다면은 이 견갑대는 이제 목 주위에서 이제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아, 골반대와 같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견갑대라는 것은 이제, 아, 바로 이제 그, 아, 이제 요 견갑 부위를 나타나는, 하게 되는데, 이, 여기를 보면은 이제 이 견갑대, 아, 견갑대는 이제 이 몸통이 있고, 아, 여기 몸통이 있으면서 여기 이제 쇄골이 있고, 여기 보면은, 아, 이제 견갑골 이, 이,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쇄골하고 견갑골, 그 다음에 상박이 있죠. 팔로 내려가는 신경이, 아, 뼈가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는데, 이 견갑골을 보, 견갑대를 보면은 이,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 견갑골하고, 아, 이게 쇄골하고 이 팔은 아, 붙어 있지 않아요. 우리 몸통에 붙어 있지 않고 단지 붙어 있다면은 흉골하고 쇄골 사이 이 부분에 이제 뼈와 뼈 사이로 이제 연결된 거 딱 하나고, 나머지 부분은 근육에 의해서 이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아, 분리가 되어 있는 거죠. 딱 그 균형이. 그러니까 이 균형, 이게 분리가 되어 있으면서 상당히 유동성이 많은 것이 이 바로 견갑대입니다. 그래서 여기 견갑대에는 이제 쇄골, 쇄골이 있고 이제 상박이 있고, 여기는 이제 그 견갑골, 요것이 이제 우리, 어, 몸에 이제, 어, 중심을 잡아주는데, 이게 어느 쪽으로 가는가에 따라 가지고, 어, 여러 가지 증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한의학에서 이게 이 견갑 요 그 골을 진단하는 방법은 이제 주로 이제 목 디스크하고 연관이 많이 있습니다. 목 디스크를 아, 진단하는 방법으로서 이제 아, 적외선, 어, 경피 온열 검사, 적외선 체열 진단을 해서 이 결, 그 상태를 보게 되는 거죠. 그 양쪽 견갑, 어, 견갑대를 이제 경, 그 어깨 부위를 아, 보게 되면은 정상인 경우에는 좌우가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게 되는데, 이게 틀어지거나 아니면 이제 틀어지거나 이제 틀어지게 되면 이제 그 견갑골의 균형이 깨지고, 견갑골의 균형이 깨지면 역시 이제, 아, 경추에도 영향을 주게 되고, 경추에 영향을 주면 이게 목 디스크로서 가는 경우에 이거 신경이 눌릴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목 디스크가 아니어도 이것이 이제 그 견갑대가 견갑골이 경추, 아니, 상박하고 이제 그 견갑골하고 쇄골 이 사이가 어느 좁아지게 된다든가 하는 경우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염증이 생기게 돼요. 관절염, 관절염이 생기고 여러 가지 이제 뼈에 이제 석회화도 생기고 어떤 퇴행성 변화도 생기고 인대가 찢어진다든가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 보통 이제 적외선 촬영에서는 이것이 이 염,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바, 보통 이제 어, 열이 많이 나게 됩니다. 열이 많이 나게 되고, 만일 디스크가 신경을 눌러서 아, 아픈 경우, 그러니까 아픈 부위가 있는데 이걸 디스크로 인해서 온 경우에는 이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니까 그 신경 전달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온도가 떨어지면서 아픈 경우에는 아, 대체적으로 이제 목 디스크로 인해서 오는 경우가 많고, 만일 이제 아픈 부위가 막 염증이 난다든가, 아, 빨갛게 올라온 경우에는 이것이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염증이 생긴다든가 아니면 근육에 긴장이 있다든가 어떤 과도한 압력이 가는 경우에는 이제 열이 많이 올라오게 됩니다. 물론 이제 온도가 떨어지는 경우에도 이제, 아, 몸이 차가지고 오는 경우도 많고, 뭐 지방이 많거나 습이 많거나 그래도 이제 이게 차게 나오는데, 이제 목 디스크 특, 어, 특징은 이게 좌우가 다르다는 거.
왼쪽 한쪽만 이제 온도가 쫙 떨어지는 경우에 대체적으로 보면 이제 목 디스크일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게 진단을 하는 경우는 요 이렇게 보, 어, 이제 체, 체열을 온도를, 어, 비교해서 이렇게 보는 방법이고요. 어, 또 이제 이 목 디스크의 견갑대를 보는 것 중에 하나 중요한 것은 이제 전신 체형을 찍는 거죠. 전신 체형을 찍는데 역시 이것을 누워서 찍는 게 아니고 우리가 서서 하기 때문에 서서 찍어가지고 이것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 각도가 어느 쪽으로 갔는가에 따라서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추, 이 견갑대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우리 몸의 견갑대, 견갑골하고 쇄골하고 팔은 이게 그냥 딱 그 몸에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이 쇄골 요 앞에 부분에서만 딱 붙어 있고 나머지는 다 이제 근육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몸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오히려 골반보다도 이게 유동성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이 골, 그 견갑대가 어떻게 돼 있는가에 따라서 어, 여러 가지 증, 증세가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견갑대의 어느 부위에 따라서 뭐가 문제인가, 근육에 이게 견갑골이 이게 반, 가는 방향에 따라 가지고 이제 긴장되는 근육이 있고 이완되는 근육이 있고 혈액이 잘 통하는 경락이 있고 안 통하는 경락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걸 보시면은 이제, 어, <clears throat> 이 견갑대가 이렇게 좀 있죠. 견갑골이 있는데 이 견갑골을 가지고 이제 보게 되면은 이 위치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향으로 날 수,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 견갑골이 이게 좀 이게 유동성이 있다. 이거 견갑골이 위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이 견갑골이 내려가는 경우, 또 이제 견갑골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내전이 되는 경우도 있고, 이거 안, 골반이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경우, 아, 또 있습니다. 이렇게 골반이 이렇게, 아, 견갑골이 이제 나가고, 또 이제 요 견갑골에 있어가지고 또 이제 하나 문제가 이제 이것이 이제 앞으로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견갑골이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어, 그리고 요 견갑골 자체가 또 이게 방향에 따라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골반이 이렇게 이쪽으로 돌기도 하고 저쪽으로 돌기도 하고 하면 그때에 따라서 이제 그 달라지고, 또 이제 요 견갑골이 좀 이렇게 들려, 들리는 경우, 보면 이제 이렇게 하면은 견갑골이 이렇게 이거 쭉 올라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들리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나타나는데, 일단 많은 증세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게 견갑골이 위로 올라가는 증세입니다. 결과 올라가게 되면은 이게 등이 이렇게 쭈그러지면서 이게, 이게 많이 이렇게 등이 굳게 되는 거죠. 등이 이제 굽은 등이 되면서 이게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이제 굽은 등이 되면은 이제 이 목 상태도 일자목이 된다든가 거북목이 된다든가 아니면 여기가 볼록 나오는 이제 뭐 귀부인의 혹과 같은 그런 증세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이 굽음으로써 이 등이 굽게 되면은 자연히 이제 이거 견갑이 올라가게 되죠. 또 이제 반대로 예, 증세 중 하나가 일자, 어, 이제 등이 일자 등인 경우에는 이 견갑골이 이제 상당히 내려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어, 그 내려오게 되면 이게 좀 내려오면은 이것이 이제 등이 펴야지 이렇게 되지, 이게 등이 굽고서는 이게 안 내려오거든요. 이게, 이게 내려오는 경우. 어, 그리고 이제 요 등이 굽은 경우, 이게 요것이 그 양쪽으로 이렇게 내전, 그러니까 외전이 되는 경우, 외전이 되면은 이제 등이 꾸부정하면서 이제 어깨가 많이 앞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이제 등을 너무 그냥 빠려, 그 군인 자세와 같이 이렇게 하게 되면 이 견갑골이 안쪽으로 모아지게 되죠. 모아지게 되면 일자가 되고 또 이제 군인 자세와 같은 그런 자세로, 어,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 견갑골의 상태에 따라서 이게 어느 쪽으로 가는가에 따라서 이 몸의 그 균형이 깨지게 되는데요. 만약에 요게 이제 그 견갑골이, 어, 어느 쪽으로 가는가에 따라서 이 척추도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같이. 그래서 이제 등이 많이 굽는 경우에는 아, 요 견갑골을 내려주고 긴장을, 그 몸의 균형을 잡아주면은 요 견갑골도 좀 좋아지게 되고, 만일 너무 일자인 경우에 약간 견갑골을 올려주는 방향으로 치료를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등이 좀 약간 커브가 만들어지고 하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양쪽이 똑같이 움직이는 것을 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우리 몸에는 이제 그 운동을 하거나 뭐 할 때 물건을 집을 때 어때요? 어느 힘을 쓸 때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왼손 오른손잡이 있다 보면 이제 우리 몸이라는 건 대부분의 한쪽을 많이 발달이 되고 한쪽은 잘 발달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몸이 이제 그 좌우로 이렇게 되는 거 크게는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좌우가 반대로 한쪽이 올라가면 이렇게 이게 척, 이게 척추가 이렇게 바르지 않고 틀어지게 되면 이 견갑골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좌우가 비대칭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아, 보면 이제 뭐 척추가 휘는 경우에 이제 척추만 휘고 이제 견갑골은 양쪽이 나란히 있는 게 아니고 이 척추가 휜다. 이렇게 휘면은 한쪽은 올라가고 이게 좀 이렇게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이렇게 한쪽 올라 내려가게 되고, 또 이제 이것이 앞뒤로도, 그러니까 위아래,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좌우로도 움직일 수도 있고 안, 예, 여러 각도로 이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어, 요 골반 견갑대가 어느 쪽으로 가는가에 따라서 이게 척추가 휘면은 거기에 따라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이 견갑대가 변한 걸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우리 몸을 거울 앞에 딱 섰을 때, 아, 그때 이제 좌우를 봐가지고 이게 어깨 높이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체적으로 맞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든가 아니면 몸이 섰는데 한쪽으로 앞으로 나가고 한쪽으로 뒤로 나갔다. 이, 이런 경우에는 이제 골반이 앞뒤로 막 움직이게 되는 거죠. 또 이제 가, 보면 이제 가슴이 이제 한쪽으로 이제 <clears throat> 하나는 크고 가슴이 한쪽은 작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이제 유방의 크기가 다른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다른 원인도 있겠지만 그 체형에 의해 가지고도 많이 나타납니다. 아, 그리고 체형뿐만 아니고 적외선 촬영을 해 보면은 이게 좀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 흉추가 틀어지고 견갑대가 어긋나게 되면은 이것이 흉추가 틀어지게 되고, 흉추가 틀어지면은 한쪽은 이제 공간이 생기고 한쪽은 이제 튀어나오게 됩니다. 나오게 되면 한쪽은 열이 나고 한쪽은 어, 지방이 쌓여가지고 그냥 차갑게 나가는, 나타나는 그런 증세도, 어, 나타나고요. 이렇게 그 몸 상태에서 이렇게 좀 나, 어, 이제 골반 견갑대의 위치에 따라서 이 증세가 나타나게 되는데, 어, 또 이제 요것이 이제 요 자리에서 움직이는 거 말고도 이것이 이제 앞에 경추, 흉추 전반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몸이 앞으로 수그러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배가 나오면서 뒤로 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 예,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제 배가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이제 몸이 앞으로 이렇게 골반이 허리가 나가고 등이 굽고 목이 나가면서 이 견갑대는 뒤로 빠지게 되죠. 그러나 만일 이제 할머니라든가 이렇게 골반이 뒤로 빠지는 경우, 이게 등이 꾸부정해지면은 어깨가 앞으로 나감으로써 이 몸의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견갑대라는 것은, 어, 이와 같이 이제 그 <clears throat> 오히려 이제 그 골반은 이제 밑에서 이렇게 잡아주는데, 이 견갑대는 골반의 모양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골반이 틀어지면은 이 견갑대는 항상 거기에 맞춰가지고 변화를 하게 되죠. 아, 그런데 이제 만일 이제, 어, 이제 결, 그 견갑대가 이렇게 나란하다고 해, 하더라도 이것이 이제 보상작용으로 골반에서 틀어져 가지고 척추가 막 휘어서 또 이제 의식적으로 이걸 세우, 그, 그것을 의식하고 자세를 하다 보면은 또 어깨 높이는 자, 어, 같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근본적인 게 아니고 그 보상작용에서 이렇게 외관상 나타난 거지만, 아, 근본적으로는 골반이나 척추가 이게, 아, 바, 인해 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아, 이것을 치료를, 어, 골반에서부터 차, 어, 조절을 해줘야지, 어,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견갑대가 움직이는 것은 이제 어, 어느 부위하고 연관이 되는가 보면은 이제 바로 이제 경추, 목 부위하고 경추하고 흉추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견갑대가 붙어 있는 것이 경추에서부터 흉추에 이렇게 쭉 이어서 연결, 어, 이제 견갑대가 붙어 있는 요 부를 보면은 이제 이 요 뼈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보면은 이 견갑대에서 이제 이렇게 뼈 근육이 여기까지 붙고 또 견갑대 근육이 여기까지 붙습니다. 그래서 이 견갑대가 영향을 받는 것은 경추하고 흉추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 또 이제 경추 흉추가 틀어지면은 이 견갑대가 견갑골이나 견갑대가 같이 이렇게 변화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견갑대라는 것은 이게 근육 이렇게 쭉 연결되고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 전반적인 그 상체 흉추와, 어, 경추의 그 관계에 의해 가지고, 어, 변형이 일어납니다. 또 이제 이렇게 이 견갑대가 이제 경추하고 서로 맞물려 있다 보니까 견갑대의 긴장에 의해 가지고 이게 또 이제 목 디스크가 올 수도 있고 목 디스크가 치료될 수도 있고 하는 것이 좀, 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견갑골을 바른 자세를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어, 중요한데요. 이 견갑대하고 관련된 그 증세를 보면 이제 이 오십견, 오십견 많이 있죠. 오십 살에 되면은 이제 아프다고 해서 오십견인데 이게 영어로는 셜, 어, frozen shoulder, 그러니까 얼어붙은 견갑, 어, 견갑골이거든요. 경, 견관절이니까. 어, 이 shoulder, frozen shoulder가 이제 오십견이 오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어떤 압력이 지속적으로 되는 겁니다. 압력이 지속적으로 오게 되면은 어, 나쁜 자세를 오래 한다든가 아니면 그 하는 경우에 이것이 압력을 지속적으로 받게 되면 이 사이에 그 근육이나 인대, 아, 점액나 이런 것이 퇴화가 되면서 변하게 되죠. 그것이 오래되면 이제 어깨가 굳어지는, 어, 그런 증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목 디스크로 인한 경우도 있지만, 이 목 디스크로 인해서 통증도 오지만 이게 오십견 견관절 자체의 퇴행성 변화에 의해서 뻑뻑하니, 그러니까 뭐 기계가 녹슬거나 윤활유가 떨어지면은 이게 뻑뻑해지면서 통증이 오듯이 역시 요 견관절에서도 저 퇴화가, 그 퇴화가 되면은 이제 이 오십견이라는 그런 증세가 옵니다. 이렇게 오십견이, 어깨가 아픈 증세가 이제 오십견으로 인해 가지고 그 관절 사이에, 어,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제 여기에는 아무 이상이, 어깨 관절은 깨끗한데 이 오는 경우도 많이, 어깨가 아픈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것은 이제는 목 디스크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 디스크에서 오는 목, 목에서 내려가는 신경, 팔, 어깨, 팔, 손가락으로 내려가는 신경에, 아, 디스크, 가는 신경을 이제 디스크가 나와서 누르게 되는 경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요, 요 누르는 부위에 해당되는 부위에 통증이 쫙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난번에 그 목디스크에서 얘기했듯이 목디스크가 오는 경우에 이제 머리를, 어, 머리, 어, 의자에 앉혀 놓으시고 머리 양 손가락을 해서 머리를 위에서 아래로 쫙 누르게 되면은 이 팔로 내려가는 신경이 짜릿짜릿하게 이제 전기가 내려가는 신호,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에 이제 목디스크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외선 체열 진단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온도가 떨어지면서 아픈 부위, 그리고 이제 견관절에는 깨끗하고 막 정상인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목디스크로 인해서 오는 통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 증세 중에 하나가 이제 흉곽증후군도 있습니다. 흉곽증후군이라는 것은 이게 요, 요 부위에 이제 관절이 많이 생기게 되죠. 이제 오십견도 생기고 하는데, 흉곽증후군은 요 흉곽 부위에 여기 이렇게 좀 있는데 쇄골 아래 여기서 보면, 어, 경추에서 신경이 이렇게 내려가고 또 이제 혈관도 요 부위에서 많이 내려갑니다. 그런데 만일 이게 좀 눌려 앉아가지고 균형이 깨져서 계속 누르게 되면은 이것이 이제 그 혈관이나 신경이나 이것을 누르게 됨으로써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바로 이제 흉곽증후군이 됩니다. 이 흉곽증후군이 오게 되면은 저리거나, 어, 아프고 뭐 여러 가지 그 증세가 나타나게 되는데, 요것은 이제 요것을 이제 이동을 시켜 줌으로써, 어, 저 증세가 좋아지게 됩니다. 어, 흉곽, 어, 증세, 어, 흉곽 출구 증후군이 나타나면은 이제 손이 차지고, 어, 또 이제 밤이나 새벽에 많이 저림 증세가 나타나는 것이, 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깨 주위에는 이제 점액낭이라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군데가 있는데 여기에 어떤 압력이 가한다든가 순환이 안 되게 되면은 정, 점액 부위에 이제 부어오른다든가 아니면 긴 점액이 말라붙는 경우에 여러 가지 증세가 많이 나타나고요. 또 이제 이 견관절에서 이제 이 압력이 많이 가게 되면은 또 여기에 이제 석회화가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엑스레이 찍어 보면은 이제 어깨 사이에 이제 뭔가 하얗게 이렇게 보이는 거, 이거 전부 다 석회화로 변한 겁니다. 이건 퇴행성 변화 일종으로서, 어, 뭔가 순환이 안 돼서 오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어깨는 이제 근육과 인대로 많이 이렇게 뭉쳐, 역, 어, 얼기설기 엉켜가지고 이걸 잡아주고 있는데, 이것이 무리한 힘을 쓰게 되면은 어, 관절의 그 염증, 어, 관절 주위에 근육이나 인대, 여기가 염증이 생긴다든가 아니면 그 생기게 되면은 여기에 파열이 되기도 하고 해서 이제 여러 가지 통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의학적인 면으로 본다면은 이제 한의학에서는 이게 이 어깨 관절, 어, 관절에 이제 염증, 어, 어깨 관절에 이제 담음이 많이 생겨가지고 순환이 안 돼서 오는 경우도 있고, 또 풍한습, 어, 차고 습기 많고 바람이 많은 경우에 노출이 많이 되게 되면 또 이제 이 어깨가 많이 아프게 되고요.
어, 또 이제 어혈이 많은 경우, 어혈이 많은 경우에도, 어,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되다든가 아니면 피가 탁한 경우, 피가 어혈이 많이 생기게 돼도 이제 통증이 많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어깨라는 것은 이제 그 보통 생활 습관하고 많이 나-, 어, 관련이 많죠. 그래서 이제 요즘같이 이제 그 컴퓨터를 많이 쓰는데 옛날에 자판만 쓸 때는 그래도 덜했는데 마우스만 쓰는 경우, 마우스는 몸이 이제 이렇게 한쪽은 나가고 한쪽은 이게 막 하고 또 이게 이것이 반듯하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올리다 보면 몸이 기울어지면서 이게 증세가 이제, 아, 삐딱한 자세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게 그 어깨의 관절에 손상이 많이, 아, 되게, 에, 되, 어, 되어서 나타나게 되죠. 어, 그리고 이제 역시 그 한의학에서 치료하는 것은 이제 그 역시 그, 아, 여기 체형에 따라서 체질에 따라서 이제 침을 놓는 방법이 있고, 이제 견관절이 틀어져 있는 경우 경추라든가, 어, 그 견갑대를, 아니, 그 견갑대를 이제 추나요법으로 풀어주고, 또 이제 이 어깨 부위는 또 유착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침도요법을 활용한다든가, 또 이제 근육에 약한 데는 매선요법을 한다든가, 아니면 혈, 혈자리를 작용해서 이제 순환을 시켜주는, 아, 그런 치료법을 쓰고요. 또 이제 어깨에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이제 역시 그 벌침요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벌침요법을 쓰고, 아, 그러나 이제 상체로 올라가면 열이 많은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벌침을 만든가, 맞는 게 열나는 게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에는 한약침을 이용해 가지고, 어, 쓰는 경우에, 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요, 좀 이 목 부위에 있어서는 경침요법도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일, 일자목이 된다든가, 그 경추가 반대로 꺾여서 이제 경, 흉, 어, 흉곽이, 어, 골반대가 이제 변형이 일어난 경우에는 이 경침을, 어, 자기 형태에 맞게, 어, 쓰는 경우에는 이제 형, 어, 몸의 증세를 많이 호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질적으로 본다면은 이제 열이 많이 올라가는 소양인이라든가 아니면 그 태양인들 기가 많이 올라가면서 어깨라든 어깨에 많은 긴장을 오게 됩니다. 또 흉곽에 열이 많게 되면 소양인 같은 경우에도, 어, 많이 오게 되고요. 소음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이 차면서 양기가 부족해서 어깨가 많이 수그러드는데 이걸 어깨를 쫙 펴주는 것이, 어, 좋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우리 몸에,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그 견갑대를 바르게 해주는 것은 이제 어깨를 항상 바르게 하는 거. 그러니까 마우스를 쓸 때도 이걸 한쪽만 하지 말고 양, 양팔을 올려놓고 마우스를 쓴다든가 하는 것이 좋고요. 또 이제 컴퓨터를 본다든가 뭐 할 때도 이게 고개를 너무 일, 일자목을 만든다든가 스마트폰을 볼 때도 일자목을 만들어서 보는 것은 이제 경추에 이상이 되고 경추에 이상이 있으면 견갑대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아, 그것을 피하시고 항상 바른 자세를 하고 마우스하고 운전할 때도 이제 그 의자를 상당히 세워가지고 하는 것이, 아, 중요합니다.
오늘은 그 우리 몸의 중심이 되는 그 견갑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견갑대는 우리 몸의 상체 부분, 경, 흉곽과 경추 부분의 중심이 되는 자리로서 우리 몸에 있어서 아, 자리로서 이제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부위가 바로 이 경추라고, 어, 경추와 견갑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견갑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